최순실 게이트의 중간 수사 결과 발표에 대해 외신들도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국 정치권이 대통령 탄핵 절차에 돌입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했습니다. 이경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South Korean presidency is now coming to a head.
CNN 방송은 긴급 뉴스로 한국 검찰의 중간 수사 발표 소식을 전했습니다.
Prosecutors. Not only is Park Geun-hye's confidant involved, as well as two presidential aides, but the president herself is suspected.
And this is really very significant. She would be the first sitting president in this country to be investigated as a suspect. It's from them.
CNN은 이와 함께 지난주에 이어 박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는 집회가 전국에서 대규모로 열렸다고 전했습니다.
This is not the only reason that they want her to step down. There have
AP통신도 기사 첫머리에 검찰이 대규모 부정부패 스캔들 수사에서 박 대통령의 공모 혐의를 확인했다고 썼습니다. 박 대통령이 스스로 물러날 가능성은 없어 보이는 만큼 탄핵 절차를 밟는 것이 불가피하다는 야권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AFP통신은 정권을 뒤흔든 부정부패 스캔들에 박 대통령이 공모한 혐의가 드러났다고 보도했습니다. 최순실 씨가 주도하는 두 개의 재단에 대기업이 강제로 돈을 내도록 돕고 정부 문서를 최 씨에게 건네도록 지시한 혐의라고 설명했습니다. 신화통신도 장문의 기사를 통해 검찰 수사 결과 박 대통령이 범죄 피의자가 됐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또 박 대통령에 대한 기소가 임기 후로 미뤄지더라도 범죄 사실에 대한 조사는 재임 기간 중 계속할 것이라는 검찰의 입장도 함께 전했습니다. 신화통신은 이에 따라 한국 정치권이 대통령 탄핵 절차에 들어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교도통신은 박 대통령의 공모 혐의가 드러난 점과 구체적인 혐의 내용을 속보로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번 사건으로 인해 대통령 지지율이 한 자릿수로 떨어지고 퇴진을 요구하는 대규모 시위가 이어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YTN 이경아입니다.